음, 삼프야.
무서운 조합이구만.
푸프테보다는 훨씬 낫다 그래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 이제 막는 법 알 배웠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또 테란이요? 그러면 또 막아야 되잖아.
이노 막는 법 알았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난, 난 평소대로 그럼 한다.
삼프 어떻게 막는데? 어떻게? 그냥 질럿? 우리도 포토 많이 안 지으면은 위험할 수도 있을걸?
어, 나 포토 많이, 내 이노가 그 bionic 하- 해줄 것 같아가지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 에?
포지 더블레.
더블하네.
이거 뭐야?
뭐야?
선 넘는데 이거?
더블이야.
동민이가 가는구나.
내가 가-
달라져.
조심해. 근데 상대도 두 명 뭐하고 있는지 모르니까.
나머지는 그냥 포- 자연스러운 삼 게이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의 가시의 뜻을 받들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제하우스 가오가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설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의 이샤투 제하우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 이제 막는 법 아니까 보게 됐어?
내 목숨을 라이어에.
그래?
나는 막는 법 몰라.
하민이만 도와줘.
내가
도와주러 가는 중.
이 방향이면은 피티로 질럿만 오면 드라군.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입구 막으려고 한다. 이것만 방해할게. 유나, 너 나올래?
나, 나도 할게. 나, 나, 나의 마린을 욕보지 말라고. 다 같이 갈래?
그럴까?
다 같이 가자.
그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뒤에 오긴 한다, 민호야. 그냥 무시하고 갈까? 시간 끌려는 것 같은데 얘네 딱 봐도.
어, 안에 포토 없을 거야.
어, 가자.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나의 마린 널
파일럿이
한 걸음 뒤에 항상 내가 있었는데.
지키고 하게. 고, 고, 고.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아이고, 벙커 있다. 아, 벙커래. 빠져, 빠져, 빠져. 게이트만 깰게.
오케이.
앞에 질러, 질러 못 박혀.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오케이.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메딕 없나요?
메딕 같은 거 안 키우지.
메딕 없는 찐따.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 민다. 다시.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다시 갈까?
아, 미친놈처럼 뺐다. 와우. 개꿀. 내 물량으로 이제 뚫어줄게.
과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카스의 뜻을 받들어. 지하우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셋이 그거 셔틀 나왔다.
어?
셋이 셔틀 나왔어.
셋이 밀죠?
어, 그래 나 가는 중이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게이트만 부셔도 되겠네, 이건. 리버 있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리버다, 리버, 리버. 민호야, 리버.
다시 리버.
셋이가 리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제 셋이 밀면 되겠는데? 그치?
향민도 병력 나와가지고.
어. 가뿐히 밀고 끝내겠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가문이가 내 메딕 다 뺏어갔어.
메딕 맛있죠.
밑에, 밑에 좀 그거 있다.
뭐?
그 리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다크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잡았어.
하는 까지?
교전 중입니다.
물량 감당 안 돼, 이제 내 거. 놈같이 됐어.
엄청난 놈이군.
오우 쉣.
왜? 견제 왔어? 아, 다크?
뭐야? 아까 어디서 들었냐? 셔틀인가?
어허. 야, 이누야, 내가 옵저버 보내줄게.
셔틀이다, 셔틀.
옵저버 보내줄게, 옵저버. 뭐 병력 있지? 옵저버, 옵저버 가고 있어.
병력 있어.
어우. 이노 이런 거에 당하다니.
어, 얘 드라브 왔네. 셔틀 간다, 영훈아 너한테.
오케이, 오케이. 잡아, 잡았어. 셔틀 점사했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밀까? 아니면 여기 밀까? 하미나?
아무데나 밀어. 다, 다 밀려, 이제.
나 복구점.
어? 어, 언제 왔어? 언제, 언제 왔어?
안돼 떠다녀.
아, 못 봤네. 한 대 신경 쓰다가.
한 걸음 뒤에 항상 그대 이누야, 여기 병력 많은데 여기 갈래?
너무 많아.
어디 한 군데 갈래?
그래?
아, 끝내버리자.
근데 마린이라서 이제 한템 있으면은 노스목이
어. 그래도.
셔틀 가다가 중앙에 히드라한테 죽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중앙 밀려.
음, 안 밀려. 나 질럿 많어.
교전 중입니다.
오빠 믿어.
오빠.
가자.
뭐야. 열한 시 밀자. 열한 시 포토 별로 없네.
어, 열한 시 밀어.
어.
이미
열한 시 밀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열한 시 밀면 돼요.
아, 내 마린 가주강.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열한 시 밀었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셔틀 떠다닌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폭탄 드랍이야? 아니면 그냥
여기 있어, 셔틀. 뭔지 모르겠으나 떠다니.
여러
오케이 있어.
많이 돌아다니나?
아니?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백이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그의 생각은 카살헤 템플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